안녕하세요. 저는 지니쌤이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조이클래스에 가시면 유튜브에서는 전혀 보실 수가 없는 다양한 분야의 내용들의 강의를 저렴한 가격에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꼭 한번 수강해서 들어보시기 바라고. 자, 하루 이상 영어로 말하기 이번 시간의 주제는 바로 야구입니다. 프로야구가 지난주에 개막했다. 프로야구가 지난주에 개막했다. 영어로 The baseball season kicked off last week. 여러분, 프로야구를 그냥 일 대일로 직역할 필요가 없습니다. The baseball season, 야구 시즌이 이렇게만 얘기해도 충분히 이해가 되잖아요. The baseball season kicked off last week. Kick off 그러면 여러분 축구 경기할 때 예, 발로 공을 탁 차가지고 경기 시작을 알리잖아요. 야구는 뭐 kick off 하는 게 아니지 않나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제는 일반화된 표현이에요. Kick off가 경기 같은 것을 시작하다의 뜻이 됩니다. 쉬운 단어로 start를 써도 됩니다. Kicked off 대신에 started 써도 되겠고요. Last week은 last가 지난이니까 지난주. The baseball season kicked off 또는 started last week. 프로야구가 지난주에 시작됐다. 나는 이글스를 응원한다. 제 얘기예요. 나는 이글스를 응원한다. 응원하다. 영어로 I'm rooting for the Eagles. Root for. 아, 이거 정말 많이 씁니다. 응원하다의 대표 표현이 바로 root for예요. Root for. 진행형을 썼죠. I'm rooting for. 나는 이글스를 응원해요. The Eagles. 이 모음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the Eagles가 아니라 the Eagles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좋겠고요. Root for는 응원하다. 다른 표현으로 cheer for 있으니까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Root for, cheer for. 뭐 운동 경기, 팀을 응원하다 했을 수도 있고 사람을 개인적으로 응원하다 할 때도 root for를 쓸 수가 있어요. I'm rooting for you 하면 나는 널 응원해 라는 뜻이 되겠죠. 어, 우리가 응원하다 그러면 떠올리는 단어가 있어요. 어, 이 좀 어렵죠. support라는 단어가 있는데 support를 쓸 경우는 진행형 잘 안 쓰고 그냥 I support the Eagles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조금 딱딱하겠죠. 운동경기 팀을 응원한다고 할 때는 root for 이 녀석을 미국식 영어에서는 압도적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I'm rooting for the Eagles. I'm rooting for the Eagles. 나는 이글스를 응원합니다. 어, 지난 몇 년간 성적이 안 좋아서 실망이 컸다. 뭐 이건 팩트 아니겠어요? 에, 지난 몇 년간 성적이 안 좋아서 실망이 컸다.
I've been pretty disappointed with their performance for the last few years. 엄청 길죠? I have been, 일단 현재 진행 시제, 아니 현재 완료 시제를 썼습니다. I have been. 현재 완료는 언제 쓰는 거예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과거 어느 특정 시점만 그런 게 아니라 과거 어느 시점부터 지금까지 쭉 그렇다. I've been pretty disappointed. 여러분, pretty가 예쁜이라는 뜻도 있지만 부사로 쓰이게 되면 매우라는 뜻이에요. 매우 disappointed. Disappointed는 실망한. 그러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실망해 왔어요. With their performance. Performance 좀 어려운 단어인데 performance는 여러 개의 뜻이 있습니다만 대표적으로 공연, 실적, 그리고 성적, 성과의 뜻이 있어요. 여기선 성과, 성적의 뜻이죠. 그들의 성적에 실망했다. For the last few years. For는 동안에, the last 지난, few, few는 몇몇. 그러니까 지난 몇 해간에 이거죠. I've been pretty disappointed with the performance. 그들의 성적에 과거부터 지금까지 몇 년간 쭉 실망해 왔다가 되겠습니다. For the last few years. 지난 몇 년간. 네 번째, 하지만 올해는 아, 분위기가 좋아요, 여러분. 올해는 분위기가 좋습니다. 분위기. But this year, the vibe. Vibe라고 하는 걸 되게 많이 씁니다, 요즘. 분위기, vibe. But this year, 올해죠. 이번 해, 올해, the vibe. 분위기가 seems better. Seem, 뭐뭐인 것 같다의 뜻이니까 더 나은 것 같다. Vibe, vibe, 분위기. Seem은 뭐뭐인 것 같다의 뜻으로 정말 자주 쓰는 동사죠. Seem, seem, 뭐뭐인 것 같다. 하지만 올해는 어, 분위기가 괜찮아요. But this year, the vibe seems better. 더 낫다는 얘기죠. 우승까지는 바라지 않는다. 아, 우승하면 좋겠지만 우승까지는 올해는 바라지 않아요. 그래도 오 위, 플레이오프에서 예, 어, 경기하는 모습을 좀 보고 싶은데, 그죠? 예, 날이 추워지면 뭐라 그래? 재킷도 좀 입고 <laughs> 오 위 안에 들었으면 좋겠다. 바람이에요. 우승까지는 바라지 않지만 오 위 안에는 들을 수 있으면 좋겠다. 플레이오프 좀 보고 싶다. 영어로 I'm not expecting a championship. I hope they make it into the top five. I'm not expecting. Expecting 그러면 이게 기대하다, 예상하다의 뜻이거든요. 어, 나는 뭐 그렇게까지 기대하진 않아요. I'm not expecting a championship. Championship 그러면 이게 우승 이런 뜻이죠. 선수권 또는 우승 이런 뜻입니다. Championship. Championship, 선수권, 우승. 우승을 expect, 기대하는 건 아니다. 지금 I hope, 바라요. I hope they, 이글스가 make it. 여러분, make it 하면 해내다, 성공하다의 뜻이 있죠. 정말 많이 쓰는 말이고요. Make it into, 안으로, into the top five. 상위, top five, 오 등 안에는 들었으면 좋겠다. 다시요. I'm not expecting a championship. 나는 championship, 우승까지는 expect, 기대하지 않습니다. I hope they make it into the top five. 나는 바라요. 뭘 바라요? 그들이 make it, 성공하다, 해내기를 into the top five, 오 등 안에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말 다시 보면서 방금 했던 영어 표현 떠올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직접 한번 영작해 보세요. 프로야구가 지난주에 개막했다. 개막 어렵지만 kick off, start. 나는 이글스를 응원한다. 응원한다. 이게 핵심이죠? Root for 또는 cheer for. 지난 몇 년간 성적이 안 좋아서 실망이 컸다. <laughs> 지난 몇 년간 성적이 안 좋아서 실망이 컸다. 어이, 장난 아니죠? 한번 해보세요. 하지만 올해는 분위기가, 분위기? 분위기가 좋다. 나아졌다. 지난해에 비해서. 우승까지는 기대하지 않아요. 우승까지는 말하지 않는데 그래도 플레이오프에, 플레이, 플레이오프에 들어갈 수 있는 오 위까지는 좀 들었으면 좋겠다. 음흠. 여러분, 뭐뭐 했으면 좋겠다. 아, 해냈으면 좋겠다. Make it 이라고 하는 표현 기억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영어 마지막으로 읽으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저랑 따라 읽어 보시죠.
The baseball season kicked off last week. I'm rooting for the Eagles. I've been pretty disappointed with their performance for the last few years. But this year, the vibe seems better. I'm not expecting a championship, but I hope they make it into the top five. 네, 말로만 이러는 게 아니라 정말 올해는 플레이오프에서 뛰는 모습을 한번 좀 지켜보고 싶네요. 아, 여러분 저기 우리 하루 일상 영어로 말하기 교재가 사월 칠일 날 출간될 예정입니다. 에, 총 칠십이 개의, 아, 칠십이 개의 주제별 하루 일상 영어로 말하기 연습을 하게 될 거고요. 영상도 똑같이 지금처럼 쭉, 예, 칠십이 개를 만들게 될 거고요. 신청은, 예, 제 네이버 카페 조이클래스에 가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사월 칠일 출간이니까요. 예약 판매하고 있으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물러갑니다. 안녕.